여러분의 구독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트레제게뚝배기입니다. 간만에 전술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이번에 준비한 전술은 514 전술이에요. 5명의 수비수와 1명의 미드필더, 그리고 4명의 공격수를 활용한 전술이고요. 윙백과 윙어를 통해서 사이드 플레이를 극대화시키고, 이 스트라이커와 센터포워드에는 헤딩에 강점이 있는 선수 2명을 배치해서 이 뚝배기 플레이를 극한의 효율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전술입니다. 이 포메이션만 봤을 때는 이게 사용 가능한 전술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공식 경기에서 랭커분들 상대로 이 세네 골씩 때려 넣어서 탈주시키는 전술이라 검증되어 있는 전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포메이션 자체가 난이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미드필더가 한 명이기 때문에 빌드업 시에 이 수비수들, 센터백들을 적극적으로 이제 끌고 와서 빌드업에 참여시켜줘야 해요. 그래서 실제로 경기 플레이 영상 보시면은 수비수들을 전방까지 끌고 나와서 빌드업에 적극적으로 참여시켜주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이 윙어와 풀백으로 사이드를 더 쉽게 뚫어주고 헤딩이 좋은 공격수 2명으로 마무리 짓는 플레이가 이 포메이션의 핵심 공격 루트입니다. 이 양쪽의 윙어들은 발이 빠르고 크로스가 좋은 선수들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짝발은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저도 약발 3짜리 윙어를 둘 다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에는 속도 빠르고 헤딩에 강점이 있는 선수들을 쓰시면 좋습니다. 저는 속도보다는 헤딩에 중점을 둬서 지루와 트레제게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미드필더에는 슛 좋고 수비 좋고 좀 만능형의 그런 수비형 미드필더를 사용해주시면 좋습니다. 센터백 같은 경우는 발이 빠르고 이 발밑이 좋은 선수들을 사용해주시는 게 웬만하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쿤데, 우파메카노, 파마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윙어에는 발이 빠르고 크로스가 좋은 선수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골키퍼는 급여 남는 거 사용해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프랑스 2024 케미를 받고 있어서 골결, 위치 선정, 가속력, 속력까지 아주 야무지게 챙겨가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전술, 팀 전술 한번 보실까요? 팀 전술 같은 경우는 후퇴 긴패스 사용하고 있고요. 후퇴 46, 긴패스 6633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비 스타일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밸런스, 후퇴, 볼터치 실수 시 압박 이렇게 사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 후퇴 긴패스를 했을 때 내가 지고 있을 때 전방 압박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고 있을 때는 지속적인 압박과 빠른 빌드업, 이 전술을 통해서 내가 전방까지 나가서 압박을 해서 공을 뺏어올 수 있게끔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개인 전술 한번 보러 가실게요. 개인 전술 같은 경우에 이 미드필더가 적은 포메이션이다 보니까 이 공격수, 톱이랑 스트라이커가 내려와서 미드필더의 빈자리를 채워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루와 트레제게에는 항상 수비 지원을 걸어두시고 뒷침, 항상 수비 지원, 중앙의 위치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양쪽의 윙어 같은 경우는 측면의 위치 뒤에서 침투만 걸어두시고요. 그 다음에 수미에는 공격 후방대기와 센터 커버, 양쪽 풀백에는 항상 오버랩과 오버랩, 수비수 3명에는 1, 3 걸어두시면 이 전술은 끝이 납니다. 제가 이 공식 경기 통해서 이 포메이션으로 어떻게 전개를 해나가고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야 하는지 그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경기 플레이 영상 함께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경기는 저랑 함께 보시죠. 전 시즌 슈챔이고 현재 챔피언스 유저랑 매칭이 됐어요. 이 포메이션도 경기 시작 전에 F7 사이드 따라가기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반대쪽 유저 빌드업을 통해 전개를 해줍니다. 풀백과 윙어 둘 다 침투시키고 상대 수비가 풀백을 따라왔다면 윙어의 스루 패스, 공격수 비용이 켜주고 크로스 올려주면
로켓 배송.
트레제게 써라 두 번 써라. 수비할 때는 수비 커서를 잡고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게 중요하세요. 미드필더가 한 명이라 중원이 뻥뻥 뚫릴 것 같지만 공격수들이 빈자리를 채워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비가 잘 된답니다. 공격 전개는 수비수들로 빌드업을 해내가는 게 중요합니다. 상대 수비가 붙지 않은 수비수를 통해 전방으로 전진해가고 선수들 움직임에 맞춰 패스를 뿌려주세요. 지루가 동팡저우슛을 쐈지만 좋은 공격 루트였답니다. 지금도 지공 상황에서 수비수를 적극적으로 공격에 참여시키는 모습이랍니다. 발이 빠른 주일 쿤데로 상대 미드필더와 공격수를 불러내고 사이드에 있는 윙어에게 한 번의 패스와 버터로 사이드를 뚫어주세요. 크로스 올려주면
로켓 배송.
다이수.
지루 써라 두 번 써라. 수비수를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빌드업하기 때문에 우리 진영에서 공을 빼앗긴다면 바로 실점으로 연결되세요. 그러니 우리 진영에서 빌드업 할 때에는 신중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풀백을 쓰는 게 아니라 윙백을 쓰기 때문에 사이드 수비수들이 전방으로 나와 있답니다. 그렇기에 상대 윙어를 마크하기 위해서는 윙백의 커서를 잡고 뒤로 쭉 당겨주는 수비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지금도 윙백 사용해서 사이드 뚫어주고 상대 수비가 윙어를 냅두고 수비하러 나왔기 때문에 바로 패스 사이드 뚫어주면
로켓 배송.
레전더리 지루 정말 좋아요. 상대 탈주 후 다음 경기도 최상위권 유저를 만나버렸어요. 위쪽에 있는 지루에게 패스를 주려 했는데 키보드라서 트레제게에게 갔어요. 여러분들은 꼭 패드 쓰세요. 어찌저찌 공격권 다시 찾아온 후 침투해가는 풀백에게 패스 주고 공격수 비용이 켜주고 크로스 올려주면
다이수.
이건 지루랑 트레제게라서 넣었어요. 이번 2024 프랑스 기간 팀 컬러는 위치 선정을 무려 4나 올려주는데 확실히 체감이 되는 모습이에요. 세컨볼을 굉장히 잘 주워먹는답니다.
다이수.
프랑스팀이 지루 써라 두 번 써라. 미드필더와 수비수로 빌드업을 해주다 사이드에 빈 공간이 생긴다면 미드필더로 튀떡.
퍼터로 받아주고 크로스 올려주면
뚝배기.
헤딩이 아쉬웠지만 좋은 공격 전개였답니다. 스트라이커와 센터포워드의 침투 장면도 심심치 않게 자주 나온답니다. 침투해가는 지루를 봤다면
레이저 슛.
지루 약발로는 슈팅 절대 차면 안 돼요. 상대 수비 커서를 보고 끊임없이 윙백과 윙어 두 명으로 사이드를 뚫어주는 게 중요하답니다. 패스하는 척 드리블하고 드리블하는 척 패스하고 이런 심리전을 잘 활용해보세요.
로켓 배송.
뚝배기.
트레제게 헤딩 아쉽네잉. 40분 동안 사이드만 뚫었기 때문에 상대는 사이드 수비만 생각하고 있으세요. 이럴 때 가운데 한번 뚫어주면
레이저 슛.
이래도 트레제게 안 쓰실 거예요. 상대 탈주 후 이번에도 상위권 유저를 만나불었어요. 미드필더가 한 명이기 때문에 중원에서 볼 전개가 다양한 각이 나오지는 않는답니다. 그럴 땐 침착하게 포메이션의 장점인 사이드로 뿌려주세요.
로켓 배송.
뚝배기.
막혔지만 코너킥 오히려 좋아. 상대 키퍼 나오는 거 확인 후
퍼터. 로켓 배송.
뚝배기.
머리 안 닿았는데 세레머니 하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이겠죠. 이번엔 수비수부터 어떻게 빌드업 해나가는지 천천히 지켜보실게요.
로켓 배송.
뚝배기.
이 포메이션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됐답니다.
보시다시피 난이도가 조금 있는 포메이션이지만 숙련이 됐을 때는 공격력, 파괴력만큼 하나는 확실하기 때문에 본인이 사이드 플레이를 즐겨 하시거나 크로스 플레이를 즐겨 하신다면은 이 포메이션 한 번쯤은 꼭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